皆さんこんにちは。 yomi CHANNELへようこそ。今日は物をあげたりもらったりするときに使うあげる、くれる、もらうという表現について見ていきましょう。이 세 가지 헷갈리시는 분 끝까지 봐주세요. 받다라는 표현은요, もらう 하나니까 문제 없는데요. 주다가 あげる하고 くれる 이 두 가지가 있어서 헷갈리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화살표의 규칙을 아시면 이제 あげる하고 くれる 잘 구별해서 쓸 수 있게 되실 거예요. あげる하고 くれる 이 두 개를 잘 구별하시려면 먼저 일본의 사회적 배경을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일본에서는 위아래의 관계보다는 안과 밖의 관계를 더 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물건을 주고받고 할 때도 멀리 있는 사람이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줬는지, 가까이 있는 사람이 멀리 있는 사람한테 줬는지 잘 구별하시고요. 물건의 화살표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왔는지 아니면 거꾸로 안에서 밖으로 나갔는지가 중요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그림을 볼게요. 제일 작은 동그라미 안에 나, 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를 포함해서 조금 더 큰 동그라미 안에다가 가족이라든가 친구들, 나랑 관계가 친하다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넣을게요. 이거를 일본어로 우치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더 큰 동그라미 안에다가 남은 사람들을 넣을게요. 이거를 일본어로 소토라고 표현하고요. 이 관계를 우치토 소토노 관계, 우치토 소토노 관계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네, 아까도 말했지만 일본에서는 위아래의 관계보다는 우치토 소토노 관계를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 개념을 잘 이해하시면은 앞으로 일본어 공부를 하실 때도 그렇고 일본 문화를 이해하실 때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런 인간관계가 있을 때 물건의 화살표가 안에서 밖으로 나가면 あげる를 쓰시면 되고요. 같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물건을 줄 때도 마찬가지로 あげる를 쓰시면 돼요. 네, 잘 기억하셨죠? 물건의 화살표가 안에서 밖으로 움직이면 あげる를 쓰시면 돼요. 반대로 큰 동그라미 안에 있는 사람이 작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사람한테 물건을 줄 때, 즉 화살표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는 くれる를 쓰시면 돼요. 받는 사람은 꼭 내가 아니어도 되는데요. 이 くれる를 쓰면은 받는 사람이 나랑 더 가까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담겨져 있는 표현이에요.
잘 기억해 주세요. 화살표가 밖에서 안으로 움직이면 くれる를 쓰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 화살표의 규칙을 잘 기억하시고 문장을 몇 개 만들어 볼까요? 나는 야마다 씨에게 책을 줬습니다. 私は山田さんに本を 네, 맞아요. 내가 있는 안쪽에서 야마다 씨가 있는 밖으로 화살표가 움직였으니까 あげる를 쓰시면 되고요. 私は山田さんに本をあげました。私は山田さんに本をあげました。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야마다 씨는 나한테 꽃을 줬습니다. 山田さんは私に花を 네, 맞아요. 야마다 씨가 있는 밖에서 내가 있는 안쪽으로 화살표가 움직였으니까 くれる를 쓰시면 되고요. 山田さんは私に花をくれました。山田さんは私に花をくれました。 계속해볼게요. 우리 오빠는 나한테 용돈을 줬어요. お兄ちゃんは私にお小遣いを 네. お兄ちゃんは私にお小遣いをくれました。お兄ちゃんは私にお小遣いをくれました。 나는 엄마에게 선물을 줬어요. 私は母にプレゼントを私は母にプレゼントをあげました。私は母にプレゼントをあげました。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야마다 씨는 김 씨에게 가방을 줬습니다. 山田さんはキムさんにカバンを 야마다 씨도 김 씨도 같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나랑 누가 더 가까운지 애매한 경우예요. 이럴 때는 あげる를 쓰시면 되고요. 山田さんはキムさんにカバンをあげました。山田さんはキムさんにカバンをあげました。 아빠는 김 씨에게 책을 줬어요. 父はキムさんに本を 화살표가 안에서 밖으로 움직였으니까 父はキムさんに本をあげました。父はキムさんに本をあげました。 마지막으로 박 씨는 우리 여동생에게 꽃을 줬어요. パクさんは妹に花を 이제 아시겠죠? 네, パクさんは妹に花をくれました。パクさんは妹に花をくれました。 여기까지는 주는 사람이 주어가 될 때 あげる하고 くれる를 어떻게 구별하는지를 봤는데요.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될 때는 받다 라는 뜻의 もらう를 쓰시면 돼요.
아까 마지막에 나왔던 문장 パクさんは妹に花をくれました. 이 문장에서 꽃을 받은 여동생이 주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동생은 박씨한테 꽃을 받았습니다. 妹はパクさんに花を妹はパクさんに花をもらいました。妹はパクさんに花をもらいました。山田氏는 나에게 과자를 줬습니다. 山田さんは私にお菓子をくれました。 이 문장에서 과자를 받은 내가 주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私は山田さんにお菓子を 네, 私は山田さんにお菓子をもらいました。私は山田さんにお菓子をもらいました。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물건을 주는 사람이 주어가 될 때 물건 화살표가 안에서 밖으로 나가면 あげる, 반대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면 くれる를 쓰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이 주어가 되면은 もらう를 쓰시면 돼요. 이제 이 화살표의 규칙으로 헷갈리지 않게 말할 수 있겠죠? 이 영상이 일본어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일본어 원어민 강사 요미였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